나미비아는 인구 밀도가 세계에서 가장 낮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 끝없이 펼쳐진 사막과 초원, 해안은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순수한 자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어 있음이 오히려 이곳을 특별하게 만드는 비결이죠. 광활한 풍경 속에서 느껴지는 고요함은 현대인에게 잊혀진 평온을 선사합니다. 이제 나미비아의 숨은 보석 같은 여행지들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소수스플레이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사구로 유명합니다. 붉은 모래 언덕과 푸른 하늘이 만들어내는 대비는 눈부신 아름다움을 선사하죠. 이곳에서는 바람이 모래를 움직일 때 내는 사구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발자국 하나 없는 이 풍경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함을 자아냅니다. 이 독특한 경험은 나미비아만이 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에토샤 국립공원 외곽의 넓은 초원은 관광객이 드문 숨은 보석입니다. 이곳에서는 기린과 검은 코뿔소가 인간의 간섭 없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비어있는 공간 덕분에 동물들은 자연스러운 행동을 보여줍니다. 이 풍경은 인간이 배제된 공간에서만 가능한 진정한 야생의 모습을 보여주며 생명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합니다. 스켈레턴 코스트는 거친 파도와 안개로 유명한 나미비아의 해안가입니다. 이곳에는 버려진 난파선과 고래뼈들이 널려 있어 마치 문명의 종말을 연상케 합니다. 인간의 흔적이 자연에 삼켜지는 이 과정은 시간의 흐름과 허무의 미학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비어있음이 만들어낸 이 독특한 풍경은 나미비아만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죠. 퓨어 나이트 스카이 예약지는 빛 공해가 전혀 없는 나미비아의 특별한 장소입니다. 여기서는 은하수가 지구를 감싸는 장엄한 밤하늘을 볼 수 있죠. 텅 빈 공간 덕분에 가능한 이 경험은 우리에게 우주적 고요함을 선사합니다. 나미비아의 빈 공간은 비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공간임을 이곳에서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나미비아가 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